하나님 말씀 로마서 15장 13절 말씀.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아멘. 주중에 한 분을 만나게 됐는데요. 그분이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의 찬양을 들으면서요, 여기 지금 안 계십니다. 가끔 오시는 분이신데 천사를 만나는 줄 알았다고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이 시간에 하나님 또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령의 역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주의해야 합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그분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는다든지 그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 않기가 쉽습니다. 오랫동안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성령이 내 마음에 항상 함께 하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예민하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기울여야 할 그 성령님에 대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박대하고 그 성령을 우리가 대우해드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가 어떻게든지 성장이 이루어지는데요. 우리는 외적인 성장도 이루어야 하지만 내적인 성장에 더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내가 성도로서 성숙되어지려면 반드시 필수적으로 성령이 역사하셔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우리가 예수 믿은 것이나 내가 예수 믿어서 무엇을 배운 것이 나를 성장시키지 못하기가 쉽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자기에게 성장을 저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어떻든지 간에 우리의 초심으로 돌아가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된 우리들은요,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께 매어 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13절에서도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은요, 성령께서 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우리 자신의 어리석음 속에 깊이 빠져 있습니다. 그 어리석음이 얼마만큼 깊으냐면 자신이 벌거벗어 있고 가난하고 비참한 상태에 있어요. 굉장히 위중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요, 부유하고 많이 있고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는 가난뱅임에도 불구하고 부자인 줄 안다는 거예요. 그렇게만큼 우리들은 어리석어 있습니다. 우리들은 죄인으로서 사형 선고 받았지만요, 우리와의 대화 가운데에서는요, 상급과 복에 대한 얘기뿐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은혜를 주실 것인지 기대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 이와 큰 상급받을 일을 했다라고 스스로를 갖다가 추켜 세웁니다. 성령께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인은 성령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들을 알게 하시고요, 살게 하여서 깨닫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생명의 증거는 무엇입니까? 생명은요, 자신의 존재를 인식하는 겁니다. 그게 생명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무엇인가에 반응하면서 자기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는 겁니다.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찔러도 꿈쩍도 안 하고, 잘라도 꿈쩍도 안 하고, 때려도 꿈쩍도 안 하고, 욕해도 꿈쩍도 안 하면 그거는 죽은 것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스스로를 자각하는 겁니다. 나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아는 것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시험에 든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사람들 어두워졌구나, 잠들었구나, 죽었구나 라고 표현합니다. 자기를 자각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성령이 들어가시면요, 생명의 역사를 통해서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자기가 죄인이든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지금 거룩을 힘쓰고 있든지 오늘 사람 노릇 한 사람이든지 하나님이 스스로를 깨닫게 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명확하게 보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는요, 몸부림칩니다. 애를 씁니다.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만큼 우리들은 생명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리가 갈망하는 것보다도 성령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만큼 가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많이 갈망해도요, 성령이 그것밖에 안 주시면 우리는 그것만큼밖에 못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더욱더 성령을 절대적으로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그분이 주시니까 말이죠. 생명이 그에게 있으니까, 그분의 창조물이기 때문에 그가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들에게 없기 때문에, 없으면 어리석은 자가 되고 자기를 도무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성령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일이 생명이 있는 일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이 작은 싹싹이든지 조금 큰 나무든지 큰 나무가 되었든지 간에 생명이 있게 하기 위해서는요, 성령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죽은 교회 사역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는 그런 일들이 많다는 겁니다. 오늘날 사람들은요, 영혼에 대해서 거의 무관심합니다.
내 영혼의 어떤 상태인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찌 될 것인지, 그들의 영혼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어떻게 되고 어찌 될 것인지 무관심합니다. 그리고 그저 육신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보이는 육신, 눈에 띄는 그만을 소원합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요, 우리들도 외형적이고 기계적인 인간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 시간에 예배드리러 나오지만 이거는 그저 외형일 뿐이고요, 그저 우리의 습관에 따라 나온 것일 뿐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뿌려진 씨앗이 있다면 성령께서 그 속에서 생명의 역사를 하셔서 살게 해 주셔야지 됩니다. 우리들은 계속해서 모든 일을 소생시켜 주시도록, 모든 일을 깨워 주시도록 주님 앞에 부르짖어야 합니다. 생명이 없는 교회는요, 죽은 죄인들에게 그 생명을 살리는 역할을 하는 도구가 전혀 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생명이 없는, 다시 얘기한다면 성령이 그와 함께 하시지 않는 교회는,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 교회는 옮겨버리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교회 존재를 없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교회 존재 자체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생명력이 없는 것이요. 우리 지금 6층에 보면요, 행운목이 한 그루 있는데 그 나무를 어디서 가지고 왔는데 물을 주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그 나무 대가요, 줄기가 여러 개가 올라와 있고요, 거기에 잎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겉에서 보면 다 살아있는 줄기 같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요, 썩은 나무는요, 물을 주고 자꾸 이렇게 햇볕을 쬐어주고 하니까 그게 겉은 그대로인데요, 썩이 텅텅 비기 시작해서요, 결국은 부러뜨리거나 잘라주지 않아도 지 혼자 그냥 쿡 하고 쓰러져 버려요. 뿌리의 상태는 모르겠지만 들어가지고 그 쏙을 보니까 텅텅 비었어요. 다 썩어버린 것입니다. 죽은 교회는 결국은 넘어지고 말아요. 생명력 없는 교회는요, 결국 엎어지고 말아요. 그 죽고 마는 것입니다. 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느냐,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생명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누구와 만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그 가운데 성령이 함께 하심에 따라서 생명의 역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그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성령은 뭘 주셔요? 뭘 주신다고요? 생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는 자는요, 생명이 없는 자입니다. 두 번째는요, 자기 백성들에게 밝히 알려주셔요. 환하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사역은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냐? 누구야? 누구야? 부르시냐? 아니요. 기록된 자기의 말씀으로 얘기해 주세요. 완벽한 완전한 계시가 여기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자기의 모든 뜻들을 밝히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도요, 이 글을 쓴 저자의 가르침 없이는 결코 성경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지은 자만 그 의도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죠. 성령이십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요, 이 글을 우리의 마음대로 이해할 수 없어요. 성령에 의해서 친히 인도되지 않으면요, 내 속에 있는 내적이든지 본질적이든지 내게 주시는 생명을 결코 발견할 수 없게 되어진 것입니다. 성령님이 진리를 보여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아무 노력으로도 하나님께 다가가거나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셔야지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이해가 없는 사람은요, 마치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과 같습니다. 아무리 강한 불을 앞에다가 피워놔도요, 그 사람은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에 대해서 가르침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직접 배워야 합니다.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들은 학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들은요, 무지 속에서 그냥 죽게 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해서 사는 방법이라고, 그렇게 해서 살게 된다라고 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무지하게 많이 죽였습니까? 그렇게 이제 사는 거라고, 많은 사람들을 치료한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그 사람들을 더 죽였던 과거의 우리들의 역사가 있습니다. 무지해서 그런 거죠. 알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러한 가르침을 받지 않으려고 한다면요, 어떤 악한 결과가 우리들에게 나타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 교회의 미래는요, 우리가 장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진리가 체험되지 않는 곳에는요, 틀림없이 오류가 발생합니다. 우리가 식물을 심어봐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어디든지요, 잡초의 씨앗을 뿌리지 않더라도 거기에 우리가 원래 키우려고 했던 그 작물이 왕성하게 크지 않으면요, 반드시 그 주위에는 잡초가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 땅이 빈 땅으로 내버려두어 주는 게 아니에요. 여분의 땅이 있다고 아무것도 안 심었다고 그 땅이 그냥 놔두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잡초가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대로 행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성령의 진리에 따라서 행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에는요, 진리 없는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류와 비진리의 마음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잘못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성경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고 성령의 빛에 자신을 순종시키지 않을 때 이단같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되죠? 진리를 대적하게 되고요, 잘못을 변명하게 되고요, 거짓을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강요하게 됩니다. 자기가 어두워졌기 때문이에요. 성령의 가르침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때때로 무지함이 아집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가운데 만약에 분열이 있다면 그것은요, 자신의 무지함과 자신이 수정되어야 할 것들을 갖다가 용납하지 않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부드러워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잘 배울 수 있는 뇌가 말랑말랑해지지 않았다는, 딱딱한 뇌가 됐다는 겁니다. 마치 화석처럼 돼버렸다는 거예요. 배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주 주시는 설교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무엇인가를 배웠고 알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반드시 거기에 하나님이 그와 같은 배움의 체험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오늘 성령의 사역을 배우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마치고 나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 체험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대부분의 것이요, 시험을 당하게 되어지면 결국 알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나게 될 때가 많습니다. 꽤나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꽤나 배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요, 자기에게 체험되지 않을 때는요, 시험이 딱 닥치면 하나도 모르는 게 돼버리고 말아요. 무용지물이 돼버리고 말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성령에게 제대로 배우지 않은 것입니다. 체험으로서 체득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 지식은 여기에 담겨 있고 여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여기까지 내려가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에 의해서 체험을 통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진정 아무것도 모르는 자들입니다.
무엇인가 진리에 대해서 확신 가운데 자기 자신을 주장한다면요, 그 전에 그 진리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알고 얘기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날마다 성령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능력을 달라고, 그래서 밝히 보여달라고, 알게 해달라고, 어리석지 않게 해달라고, 무지하지 않게 해달라고, 성령을 멸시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봅니다. 오늘 좀 기니까 중간중간에 정리를 합시다. 첫 번째, 성령의 사역이 뭐라고요? 뭘 주셔요? 생명을 주셔요. 두 번째, 성령은 뭘 하세요? 우리들을 밝히 가르쳐 주세요. 밝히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꾸 예수 믿으면요, 똑똑한 사람 됩니다. 바보 멍추 같은 사람도요, 자꾸 예수 믿으면요, 똑똑한 사람 됩니다. 일자 무식쟁이도요, 학급에서 꼴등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혹시 그런 사람이 있더라도 자꾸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앞에 와서 성경 읽고 설교 말씀을 자꾸 들으십시오. 똑똑한 사람 됩니다. 세상에 따라올 수 없는 아주 영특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성령께 배우십시오. 성령을 의지하십시오. 세 번째는요, 우리 마음에 양자의 영이 있도록 하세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확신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의 사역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꾸 우리들에게 얘기해줘요. 너 하나님의 자녀야, 너 하나님의 자녀야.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을 보시고요. 조금 부드럽게 하셔야 됩니다. 싸움 거시듯이 크게 하시면 안 되고 보시면서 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말을 누가 하게 하신다고요? 성령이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저 따라 했습니까? 하기 싫은 사람은요, 죽어도 입을 안 뗍니다. 어디 병원 가가지고요, 기도하는데요, 마산에 있는 어떤 요양병원이었는데 침대가 굉장히 많아요. 다들 누워 계세요. 중환자들이세요. 그 누워있는 가운데서 눈만 깜짝여 보라고 그러고, 발가락만 까딱여 보라고 그러고, 손가락만 들어보라고 그러고, 그렇게 영접 기도를 시켜도요, 눈을 딱 부릅뜨고 눈도 깜짝 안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성령이 아니면 고백할 수가 없어요. 하라 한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내가 그리스도의 자녀라고 성령께서 말씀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자이든지 간에, 내가 무슨 죄를 졌든지 나쁜 놈이든지 간에 성령이 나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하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이것은요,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행복할 것인지 불행할 것인지 좌우하게 합니다. 누구의 자녀인지는 행불행을 좌우합니다. 우리나라에 그런 거 있잖아요. 부모 잘 만나야 된다고. 금수저니 은수저니 흙수저니. 저는 숟가락으로 안 먹는데 젓가락으로 먹는데, 태어날 때부터 좋은 환경과 배경 가운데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게 그 사람의 행복을 좌우한다는 거예요. 벌써 돈 있는 부모 밑에 있는 아이는 잘 배우고 많이 배우고 다양하게 배우고 부모가 많은 정보를 알고 있어서 뭐 좋은 데 유학시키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잘 되고, 정보도 없고 부모가 도와주는 것도 없고 뭐 돈도 없고 하니까 학원도 못 다니고 하니까 노력해도 안 되고 이런다는 거예요. 불공평한 사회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금수저라는 얘기는. 하지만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이 세상에서 행불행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에서까지 행불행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는요, 종종 노예의 본성이 올라옵니다. 노예는 어떻게 하죠? 자주적으로 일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하려고 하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무겁다라고 얘기해요. 돈 받고 일하는 사람들이 기뻐하면서 일하는 사람들 봤습니까? 딱 5시 되면 퇴근합니다. 일하다가 못을 치려고 하다가 땡 하면 그냥 내려놨습니다. 한삽 털려고 하다가 5시다 그러면 다시 흙을 갖다가 밑에 내려놨습니다. 커피도 마시려고 하다가 5시 되면 그냥 내려놓고 그냥 갑니다. 5시 되면 칼처럼 퇴근합니다. 일을 돈 때문에 하는 거지 그 사람들이 기뻐서 즐거워서 하지 않습니다. 예수 섬기는 것도요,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무거운 짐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속에 있는 노예 근성입니다. 그거 어떻게 힘들어서 믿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일을 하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일할 때요, 일꾼들은요, 보상받고 일하는 겁니다. 노예들은요, 품삯받고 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하는 겁니다. 밥 주니까 먹여 살려주니까 일하는 거예요. 보이는 성공이 없으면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일을 하더라도 기쁨과 즐거움으로 내 속에 있는 행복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고 무거운 짐으로, 의무로 그렇게 해야지만 될 것 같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봐줄 테니까 그에 따른 무엇인가의 보상을 바라는 거. 내가 이만큼 했는데 사람들이 나 좀 안 알아주나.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나를 그래도 조금 이렇게 인정해줘야지. 이게 전부 뭐냐면 노예 근성입니다. 성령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가르쳐 주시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뭐합니까? 아버지 집에서 죽도록 충성해도 그거 자기가 모자란 줄 알죠. 부모 여인 자녀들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계시기만 한다면 이게 오로지 유일한 소원 아닙니까? 내가 못 해본 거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다고. 그게 자녀들이죠. 근데 노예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맞추어진 시간에 약속된 품삯만큼만 일합니다. 자기를 일을 잘한다라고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지 않습니다. 죽도록 일해도요, 더 하고 싶고 못했다라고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제발 좀, 아이고 부모님이 일했다라고 돈을 주시면 그거 여러분들 받겠어요? 세뱃돈은 받을 때가 있지만 그거 인사니까 그렇죠? 많이 넣어주시면 감사하고 더 많이 넣어주시면 더 감사하고 하지만 뭐 그거 그냥 인사로 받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뭐 자녀가 부모를 이제 성인이 됐으면 모실 줄 알아야죠. 갔을 때마다 냉큼냉큼 받고 막 좋아가지고 헤헤 웃고 뭐 5,000원 더 주세요 그러겠어요? 양자의 영은요, 대가도 바라지 않고요, 사랑을 위해서 일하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들에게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확신 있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일하고요, 그것 자체가 아름다운 거예요. 그에게는. 그게 기쁜 것입니다. 부모가 계신 것이 그에게는 행복인 것처럼 부모의 집에서 일한다는 것 자체가 즐거운 것입니다. 뭘 하든지 간에 화장실 청소를 하는데 막 노래를 틀어놓고 하고 막 문을 닦는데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누가 막 봐요. 누가 하라 했어요. 자기가 사람도 없는 데에 와갖고 청소를 하고 깨끗이 닦고 쓸고 뽀독뽀독 소리나게 만들고 그거 뭐 노래 틀어놓고 혼자 하는 거예요. 누가 시켰게요? 아버지의 집에서 자녀이니까 기쁨으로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그런 사람에게 평안과 안식을 주시고요, 기쁨과 담대함을 주시고요, 하나님과의 경건한 친밀감을 갖게 해주십니다. 야, 네가 그래 자녀이지 내가 아버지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알지 못한 사람은요, 결코 이런 삶의 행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누리지 못해. 아이고, 일 시키는구나. 아유, 저런 일을 나를 시켜. 내가 어떤 사람인데 저런 걸 하라고 하는 거야. 노예 근성이에요, 그게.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덜 된 겁니다. 자기가 받아들여지고 아버지께 사랑받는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것 자체가 만족스러운 자녀인 것처럼요, 하나님의 자녀도 성령이 함께하게 하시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신하게 하게 해서요, 하나님 앞에 모든 관심이 쏟아부어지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이 익숙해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이 하게 하시는 일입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요? 성령이 무슨 일을 하세요? 양자라고 확신을 주신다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는 걸, 양자라고 주원 아들이야 이런 말은 아니고요. 이게 이제 아침 드라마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양자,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지금 얘기해 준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요, 우리를 경건하게 하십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경건하게 하세요. 하나님은 결코 죄를 주장하지 않으세요. 죄 가지고 도구 삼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에게 죄 짓도록 허락하지도 않으세요. 오히려 그 죄 지은 그 삶을 근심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건하게 되면요, 성령의 큰 기쁨이 됩니다. 교회는 어떨 때 교회라고 더 인정할 수 있느냐? 교회는 거룩할 때 그 교회를 교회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교회 왔더니 전부 다 세상판이에요. 전부 다 얘기하는 게 세상 얘기예요. 관심도 세상 관심이고 하는 모든 일들도 성경 중심이나 말씀의 진리에 따른 순종도 아니고 전부 다 세상 방식이에요. 오늘날 거꾸로 돼가지고요, 사회의 법이나 사회의 법규를 교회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사회에서는 이해할 때 교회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죽은 자가 산 자들을 어떻게 깨달아 안다는 것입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방법대로 가지고 교회 와서 이렇게 하라고 제시하는 거예요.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는 독불장군이라서 우리를 노터치, 건드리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그들이 교회를 제대로 이해도 못하면서 사회의 잣대를 가지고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는요, 세상이 들어올 곳이 아닙니다. 세상이 기준될 수 없어요. 민주주의가요, 정치의 최고의 정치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있는 정치 중에서 그나마 나은 정치를 함께 선택한 게 민주주의죠. 민주주의가 최고의 정치가 아닙니다. 민주주의 때문에 나라가 얼마나 혼란스러운데요. 얼마나 일사불란하지 못한데요. 얼마나 혼돈 가운데 있는데요. 민주주의가 최상의 정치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민주주의로 해야 된다고 모든 것을. 그게 민주주의냐고. 교회는요, 거룩할 때 교회인 거예요. 교회다울 때 교회인 거죠. 민주적으로 한다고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세상의 정치 방법이에요. 교회됨은 다양한 사역이든지 많은 중직자 수든지 대사회적인 영향력으로 가늠하면 안 됩니다. 그 교회가 진짜 교회인지 정말로 교회됨의 교회인지를 그런 거 갖고 가늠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더러운 세상 것에 침범당해서 권세나 명예나 물질의 종되기를 굴복해서는 안 돼요. 경건함이라는 것이요, 결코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도덕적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쁨 없이 의무감 때문에 하나님의 교훈을 지키는 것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척하면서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경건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인간이 그와 같이 변화되는 걸 얘기합니다. 그게 경건이에요. 며칠씩 가부좌 틀고 앉아가지고 무슨 옷 입고 재산도 없이 가만히 있으면 그 경건한 겁니까? 경건하냔 말이에요.
우리가 지난주일에 배웠습니다. 신앙의 판별 척도는 뭐라고요? 삶에 대한 여러분들의 반응이에요. 내가 이런 현실을 보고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내 신앙의 척도라는 거예요. 두말할 거 없어요. 체온계 꼽아봐서 숫자 나오면 그 사람의 체온인 거예요. 이 일들에 대해서 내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지가 그 사람의 신앙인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의 경건이라는 얘기예요. 그 사람의 거룩이라는 얘기예요. 그 사람의 인간됨, 인격, 전인격적인 그것이 그 사람의 거룩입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의 어떤 일들과 교회에 들어온 어떤 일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것이 우리 교회의 됨입니다. 이걸 세상적인 방법으로 처리하고 멱살잡이하고 싸우고 소리 크게 지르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고 돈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고 남자들이 무조건 이기는 것이고 이제 온 사람이나 연약하고 노인들 어린아이들은 뒷전이고 새로운 사람들은 쳐다보지도 아니하고 자기들끼리만 그룹 지어서 모여서 앉아있고, 우리의 경건의 거룩의 모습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몇 점짜리 거룩한 사람들인지, 우리 선한목자교회는 얼마나 거룩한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그 교회의 교회됨입니다. 변명하지 마세요. 정확합니다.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변화되지 않고서는요, 변화됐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물론 과정은 있습니다. 변화되어지는 과정. 내가 그렇게 다 못됐지만 애쓰는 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이 되죠, 점점. 과정 중에 있는 학생들을 너무 나무랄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지금 변하고 있으니까 말이에요. 처음부터 어떻게 막 50분, 1시간 동안 앉아 있겠어요. 꼼지락거리고 화장실도 가고 목도 안 타는데 괜히 물 마시러 가고 시계 보고 이러다가 10분 가고 20분 가고 그래고 조금씩 커가면서 40분 가고 50분 견디는 거죠. 과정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계속 응원을 해야 되지만 말이죠. 모든 일에 대한 나의 전인격적인 반응, 이것이 그 사람의 성화 정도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이 그 사람의 거룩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 그 교회의 거룩을 가늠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화되게 하는 것이 없다면 결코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교회는요, 결국은 말보다도 우리가 행위로서 세상에 더 많은 것을 전달합니다. 세상이 뭘 갖고 교회를 판별하냐면요, 그거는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 세상에 나가서 말 좀 줄이세요. 그만 좀 얘기하세요. 막 말합니다. 막 이렇다 저렇다 말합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압니까? 설교 좀 그만해, 그렇게 얘기합니다. 설교가 그렇게 지겨웠던가. 세상 사람들도 안 와. 그만 좀 설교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데 감동받냐면요, 조용히 들어줄 때 더 감동받습니다. 주구장창 가르치려고 들고 말하면요, 그 사람들은 감동받지 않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왜 이렇게 가벼워졌어요? 말들이 많아졌어요. 아무도 안 들으려고 해요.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로서 들으려고 하는 사람도 없고, 성도를 사랑하여서 성도가 어떤 관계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주구장창 자기 말만 자기 변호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푼치도 안 되게 됐어요. 얼마나 가벼워졌는지요. 거룩하지 못하게 됐다는 겁니다. 스스로가 깨끗해서 거룩해지지 못하면요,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사역은요, 사역이 아니라 그것은 그저 노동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이 교회 일을 한다고 그걸 사역이라고 갖다 붙이면 안 됩니다. 자기가 깨끗한 거룩한 사람이 되었을 때 하는 그 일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그건 그냥 노동일 뿐이에요. 아간의 저주가 이스라엘의 승리를 막았던 것처럼요, 우리의 죄가요, 우리 교회에 대한 역사를 막게 됩니다. 몇 명이요? 아간 한 사람. 한 사람의 거룩지 못함이 온 이스라엘 민족의 전쟁의 패배를 이루었어요.
나나의 거룩하지 못함이 한국교회의 거룩지 못함을 대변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성령이 하시는 일은요, 교회에 많이 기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꾸 기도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쓰는 표현 중에서 내가 기도할 때 성령 보고 도와달라고 하니까요, 시동은 자기가 거는 줄 알지만요, 성령은 스타트 모터하고 엔진입니다. 자동차 처음에 시동 걸려면 스타트 모터가 돌아야 되죠. 드륵드륵드륵 하고 돌아야지만 그때 불꽃이 튀겨가지고요, 그때 엔진이 움직이는 겁니다. 엔진이 탄탄해도요, 그 스타트 모터, 이 발전기가 제대로 활동이 못 되면 차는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내가 시동 걸면 성령은 도와주신 줄 아는데 아니에요. 시작도 끝도 성령이 하게 하시는 겁니다. 기도할 때 성령이 하게 하셔야 돼요. 성령은요, 그래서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래서 성령을 뭐라고 부르냐면 은혜의 영이시고 탄원의 영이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을. 교회의 능력은 또 한 가지로 측정해 보실 수 있는 타코미터가 있습니다. 뭐냐면 그 교회가 얼마나 기도하는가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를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에게 간청하지 않는다면요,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베풀어 주셔서 받을 걸 갖다가 기대하면 안 돼요. 달라고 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받을 걸 기대한단 말이에요. 도둑놈 심보지. 기도 또한 생명과 같이 성령의 창조물이세요. 누가 기도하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나와서 기도했습니까? 아니요. 성령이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기도는 성령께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다면요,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교회에서는 할 수 없습니다. 올스톱. 기름이 그 기름은 아니지만요, 자동차 움직이는 연료와 같이 정말 그 성령의 기름이 없이는요, 교회는 한 바퀴도 움직이지 못합니다. 또한 성령이 없이는 그분을 의지하지 않고는 기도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는 증표가 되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기도하지 못해요. 기도 못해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한 영혼을 갖다가 회심시키기 위해서 노력했을 때 많은 실패들을 거듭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성령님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구하지 않아서 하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구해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서 중보하고 계신 기도의 영, 성령께 더욱더 많은 능력을 함께 해달라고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교회의 연약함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가 강력하게 확장되지 못한 이유입니다. 성령이 요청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항하여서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하게 하실 때에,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실 때 기도를 억제하면 그거 죄짓고 있는 겁니다. 내 속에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자제하고 있다면 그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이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역하시는 겁니다. 지금 일하시는 겁니다. 다섯 가지 꼽아봤습니다. 다섯 가지. 첫 번째부터 한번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우리가 다섯 가지를 꼽은 건 뭘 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막 울고 나서 누가 죽었다라 그러시면 안 됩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지금 그거 배운 겁니다. 첫 번째, 성령은 뭘 하셔요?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신다 했습니다. 두 번째요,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세요. 밝히 보여주시는 거예요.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전부 다 성령이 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확신시켜 주세요. 봐라, 유전자 검사해보자 말씀하시는 거예요. 분명하다 너. 내가 확신한다. 내가 증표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번째요, 우리를 경건케 하십니다. 경건케 합니다. 거룩하게 합니다.
그것은 성화되어진 자기의 삶으로 되는 것입니다. 경건한 척이나 뭐 가운 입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의 놀라운 체험, 성령의 사역이 가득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